용인시 개인정보 보호 조례.
에휴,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일이 또 있었나 봐.
개인 사생활이 중요한 시대인데 개인정보 유출이라니 말도 안 돼.
개인정보는 정말 확실하게 보호해줬으면 좋겠어.
용인시 개인정보 보호 조례가 제정된 것도 그런 이유 때문이야.
개인정보 보호 조례?
개인정보의 불법 수집이나 유출, 오남용을 확실히 방지하기 위해 용인시에서 제정한 조례야.
그러면 개인정보는 어떻게 보호하는 거야?
개인정보 보호를 주 업무로 하는 개인정보 보호 책임자, 그리고 세부적인 관리를 할 수 있게 개인정보 및 영상정보 관리 책임자를 두어 체계적인 관리를 하게 돼. 그리고 개인정보를 다루는 실무자인 개인정보 처리자들은 개인정보 보호법에 따라 엄격한 개인정보 보호 원칙을 가지고 업무를 수행해야 하지. 개인정보를 처리할 때는 필요한 범위에서만 처리하고 그 외 목적으로는 절대 사용하지 말아야 해.
맞아. 당연히 그래야지. 앞으론 뉴스에서 개인정보 관련 뉴스는 들을 일이 없겠다. 그치?
용인시 개인정보 보호 조례의 제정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개인정보 보호법 및 같은 법 시행령에서 위임한 개인정보 보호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고자 합니다.